육삼
어, 오늘 뭐 생각지도 않은 제주도 고등어가 들어왔습니다. 뭐, 어, 사이즈는 한 팔백 정도 될 것 같아요. 한 박스에 한 열네 마리 들었고요. 이제 회, 물고기 자체는 횟감입니다. 오늘 물건은 너무 좋습니다. 양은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. 어, 이것도 제주도 이제 줄삼치고요. 뭐 갈치나 이런 거 잡다가 잡힌 것 같아요. 물고기는 완전히 단단하고 좋습니다. 어, 사이즈는 뭐 이 킬로그램짜리가 있고요. 좀 이 킬로그램 좀 넘는 삼 킬로그램짜리가 있고 그 정도 있습니다. 이것도 양은 없고요. 좀 나눠 쓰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기름이 꽉 찼더라고. 완전히 다 동해 거잖아요. 예? 포항? 어, 어, 포항 것도 물건이 굉장히 좋네. 어, 삼치도 오늘 굉장히 물건이 좋습니다. 아주 기름지고. 음, 다랑어가 오늘도 사이즈가 한 오 킬로그램 정도 되고요. 예, 물건 자체는 다 오늘 새 물건이라 물건은 너무 좋습니다. 까도 어, 오늘 삼 위짜리고요. 다 횟감입니다. 아, 단새우는 오늘 그 속초거입니다. 속초거라 그 살 자체는 아주 단단합니다. 어, 횟감으로는 아주 좋습니다. 안녕하십니까. 시월 이십일일 노량진수산시장 위판 현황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. 오늘도 그렇게 그 선어 종류는 많이 들어오지는 못했습니다. 어, 뭐 고등어가 좀 몇 짝 들어왔는데요. 거의 뭐 고등어는 저희 돼지수산만 갖고 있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양이 좀 작아가지고요. 좀 나눠 쓰도록 하겠습니다. 아지 역시 들어오지 않았는데요. 아지는 어저께 좀 남은 물건하고요. 오늘 저희가 활아지를 준비했으니까 활아지로 대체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활어 현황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. 어, 오늘 그 처음으로 일산방어가 풀리는데요. 한 칠 킬로그램짜리 이상이라고 그럽니다. 지금 가격대는 한 삼만 원 초반대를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더라고요.
좀 생각보다 좀 높게 형성이 좀 되고 있는데요. 아, 이게 가격대가 좀 안 맞으면은 요즘에 그 국산 방어가 어저께 저희가 한 육천 원부터 그 많게는 한 만 원까지 팔았는데요. 이거 국산 방어로 뭐 돌려서도 문제는 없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현재 그 자연산 그 어종들이 꾸준하게 좀 나오고 있어가지고요. 뭐 선어에서 히까리가 좀 구색이 좀 부족한 거는 자연산으로 채워도 충분히 될 듯합니다. 요즘에 그 자연산 활어가 어종 자체가 확실하게 지금 양이 많이 늘었습니다. 그러니까 걱정하지 마시고요. 뭐 천천히 이렇게 장 보셔서 요즘에는 될 것 같습니다. 이상 돼지시장 정보였고요. 내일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아니 아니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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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려 내려. 오, 이거 오. 내가 산 건데 사진료 내야 돼. 이렇게. 아, 나, 나 됐어. 됐어.